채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완다쇼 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시면 아시겠죠? 쇼핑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 쇼핑할 거는 자라인데, 자라에서 세 번을 쇼핑을 했거든요. 쇼핑을 이미 한 상태입니다. 신상이 너무 이렇게 금방금방 금방 나오고 예쁜 게 몇 가지 몇 가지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게 영상을 찍을까 말까 이거를 어떻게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일단 이거를 체리분들이랑 같이 한번 공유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쇼핑을 했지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뭐가 나와 있는지, 제가 뭘 샀는지, 자라에서 약간 봄은 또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자마자 지금 요렇게 언니야가 이제 지금 해변에서 이런 되게 뭐 실크 소재의 그런 민소매를 입고 있는 게 나오죠. 메뉴에서 저는 항상 new를 보죠. new를 들어가서 제가 또 봤던 애들이 또 바뀌었어. 제가 지금 산 지가 이틀 됐나? 어, 어제 샀나? 아니야, 이틀 정도 됐거든요. 근데 또 바뀌어 있습니다, 지금. 지금 벌써 지금 들어가자마자 바로 민소매 이런 거 나오죠. 하트 세틴 팬츠 이거 너무 귀여웠었는데 엉덩이 뒤에 이렇게 하트 있어. 하트 디테일 바디 슈트. 제가 하트를 좋아하지만 요런 건 못 입어. <laughs> 심지어 요거 데님 볼륨 데님 점퍼 이거 뒤에 하트예요. 하트 모양 맞아? 어, 하트네. <laughs> 얘네 하트 왜 갑자기 하트 좋아하는 거? 하트 체크 니트 베스트 요거 제가 저번에 샀던 거랑 비슷하죠? 저는 어깨가 요렇게 많이 나와 있는 베스트는 안 좋아해서 요 아이는 건너뜁니다. 지금 요 막 영상에 나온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 이탈리아 약간 인플루언서 같은 약간 그런 셀럽인 것 같거든요. 요런 되게 요런 릴스, 뭐 틱톡 요런 걸 되게 많이 찍어요. 요런 느낌에 탁 해서 배경 바뀌고 탁 해서 바뀌고 되게 잘 찍더라고요. 클레이 약간 주얼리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선글라스들도 예쁜 게 많네요. 엄청 볼드하고 알이 엄청 딱 크고 태가 큼직한 그런 게 두껍고 하는 게 많이 나왔네요. 이거 비즈 미니 이거 아 이거 너무 귀엽긴 한데 제가 다 많았죠. 여기 보면 너무 귀엽긴 한데 잘 들까 안 들까 고민이겠는데 내가 이거 샀나? 안 샀나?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이거 귀여워. 사고 싶긴 한데 고민 중이에요. 샀을 수도 있어. <laughs> 샀을 수도 있습니다. 막 여러 개를 벌써 막 지금 택배를 세 번, 세 번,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지금 시켰거든요. 몇 개지 지금 세 개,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몇 개를 쬐끔쬐끔 사가지고 거기에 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옷들이 지금 별로 내 스타일이 안 나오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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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워 자카드 니트 top인데 top은 안 사고 가디건을 샀습니다. 플라워 자카드 니트 가디건을 샀습니다. 너무 귀엽지? 하늘 색깔 바둑판에 데이지 꽃 있어. 안 살 수가 없겠죠? 소재는 아무래도 이거 자카, 자카드 요거라서 약간 빳빳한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연두 색깔 요렇게 또 요 바둑판 체크 모양이 있거든요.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서 약간 빳빳한 느낌일 것 같아서 일단 소재는 그런 느낌일 것 같다고 예상을 했습니다. 요거 제가 라지를 샀었습니다. 산 거를 한번 담을게요. 요런 식으로. 아까 저런 가디건 느낌인 애들로 쭉 나와주면 좋은데 아무래도 지금 봄이니까 스카프 같은 애들이 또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플리츠 포플린 원피스. 아, 이건 제가 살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기장이 약간 애매해가지고 안 샀어요. 그리고 제가 에이치앤엠에서 산 또 블랙 롱 원피스가 있어가지고 좀 겹칠 것 같아서 얘는 안 샀습니다. 담아놓긴 담아놨어. 근데 안 샀어 얘는. 제가 요 크로셰 셔츠를 세 가지 컬러 다 샀습니다. 화이트, 핑크, 주황까지 샀습니다. 제가 주황 잘 안 받잖아요. 그래도 얘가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어서 진짜 여름에 많이 입을 것 같거든요. 크로셰 요 느낌을 제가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얘 보면 디테일이 목 부분에 물결돼 있죠. 팔 부분, 여기 소매 부분에 물결돼 있거든요. 요런 디테일이 내를 엄청 설레게 한다는 거지. 뜨개뜨개한 요 할머니 느낌 나는 좋아합니다. 금액도 괜찮아. 아무튼 요거는 컬러별로 다 샀습니다. 라지 샀고요. 핑크도 라지 샀고요. 아이보리도 라지 샀고요. 그래도 제가 이거를 산 지가 얼마 안 돼서 막 새로운 건 안 나왔어. 이거는 보자. 스트럭처 크롭 자켓. 이게 제가 샀던 그 핑크 색깔이랑 비슷한 건가? 근데 너무 짧다. 너무 댕강 이렇게 너무 짧아요. 너무 크롭이다. 이거 너무 귀여워서 봤어. 플라워 포플린 top이에요. 이건 안 샀어. 이건 내가 보고 귀엽다 이 정도만 <laughs> 했고 사진 않았거든요. 너무 일단 <laughs> 너무 짧고 여밈이 끈으로 약간 여밈이 돼 있어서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얘는 안 샀어. 오, 오, 나 볼 때 이거 없었었던 것 같아. 이런 영상은 없었었는데. 오, 영상으로 보니까 확실히 뭔가 더 좋다. 이 가방 너무 귀엽다. 아, 저 가방 사야 되겠다. 저거 너무 귀엽네. 그 사진을 들고 있는 것보다 영상으로 이렇게 <laughs> 보면 갖고 싶다. 움직이는 거 보면 갖고 싶다. 아까 요 파란 색깔 요거 너무 귀여운데? 파란 색깔 원피스, 아, 여기 있다. 펀칭 자수 원피스. 오, 이거 나 못 본 것 같은데. 옆구리가 너무 이렇게 세모네. 옆구리 뜨, 완전 뜯어져 있네. 이 언니야 이제 살이 없으니까 이렇게 예쁘게 해서 이렇게 돼 있지. 나는 볼록볼록 <laughs> 게 안 된다. 뱃살이 좀 상당한 편이라서 이렇게 돼 있으면 볼록볼록 이렇게 미쉐린 같이 나올 것 같아서 안 되겠어. 너무 예쁜데 안 되겠어 이거는. 등만 파져 있으면 내가 생각해봤는데 옆구리까지 파져 있다. 얘가 이거 안 된다. 배꼽만 가려지게 돼 있네. 이런 건 또 막 이너 입고 입으면 또 입을 필요가 없어. 요런 느낌으로 입어야지. 일단 됐고, 요거 지금 패널 포플린 원피스인데 요 비슷한 게 있습니다. 요 비슷한 게 에이치앤엠에서 산 게 있기 때문에 얘도 건너뛰었습니다. 혹시나 요런 느낌 찾으시는 분들은 저랑 요번 거 괜찮을 것 같은데? 밑으로 가면서 원단이 조금 많이 더 떼지는 약간 A 느낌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 요거 자카드 티셔츠. 딱 기본 느낌의 티셔츠거든요. 카키색을 샀어요. 이거 저 샀어요. 요거 라지 샀습니다. 이게 그냥 딱, 딱 뭔가 좀 딸막한 느낌의 셔츠라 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초록 색깔도 있고 뭐 옐로우 요거 뭐고 요거 핑크랑 주황이랑 이런 것도 있는데 뭔가 카키가 너무 예뻤어. 제 눈에는 뭔가 카키가 좀 더 예쁜 느낌이라서 샀습니다. 근데 약간 신창원 약간 티셔츠 혹시 아십니까? 미소니 그 티셔츠 느낌 나네. 좀 어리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 미소니랑 이런 거 뭔지. 어, 또 벨트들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혹시나 벨트 찾으시는 분들 한 번씩 보세요. 주얼리 버튼 세틴 셔츠. 아직 추워 죽겠는데 제가 지금 긴팔 사긴 좀 그렇다고 말하려고 했어. 미쳤나봐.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풀렸긴 했는데 그래도 <laughs> 반팔 입고 다니지 못하는데. 요거는 보면은 주얼리 버튼인데 진주가 박혀있는 주얼리거든요. 원래 보통 큐빅 엄청 많이 박혀서 주얼로 많이 쓰는데 얘는 이 얘네들이 디테일이 되게 좋은 게 요 지금 요 느낌의 지금 셔츠들 보면 셔츠에 주름이 가 있거든요. 주름이 가 있는 원단에 진주를 딱 해놔가지고 딱 색깔이 고급져 보입니다. 이거 엄청 고급스러워 보인다. 컬러도 약간 아이보리빛 딱 크림빛 돌면서 진주도 색깔 톤 맞춰서 딱 들어가고 여기에 요 주얼 넣은 게 되게 디테일이 좋아 보이네요. 뒷부분에는 그냥 이렇게 엄청 라인이 들어가는 디테일은 아니고 뚝 떨어지는 느낌의 디테일이네요. 어깨랑 소매 부분에 주름 넣어서 살짝 셔링 넣고 예쁘네요. 나 이거 안 샀는데 나 이거 못 봤나? 아, 블라우스 라지가 안 되는데 내가 블라우스, 아, 블라우스 엑스라지가 좀 힘들던데 일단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가방을 안 샀거든요. 그 주얼 아까 귀여운 거 있잖아요. 그 비즈, 비즈 가방 살 때 하나 사볼까 이제 약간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나 이거 산 거 같은데? 어? 나 이거 샀어. 체크 스트럭처 블레이저. 크롭인데 너무 예쁘더라고. 이 체크가 너무 예뻐서 안 살 수 없었어. 너무 크롭인데 이 뭐, 아, 단추 마음에 안 드네. 내가 단추 디테일 안, 안 봤나 보다 이거. 어, 아무튼 이 뭔가 딱 블레이저 느낌이 되게 좋았었어요. 저 이거 엑스라지 산 것 같거든요. 아, 이게 솔직히 얘가 이렇게 셋업으로 입으면 너무 예쁜 거야. 근데 암만 제가 롱부츠를 신을 수 있다고 하는데 셋업 입으면 너무 예쁘던데 이 팬, 팬츠가 너무 팬츠도 예쁘더라고. 같이 입으니까. 이게 팬츠가 사이즈가 없었나 보다. 이게 맞다. 엑스라지가 안 돼, 안 돼서 안 했나 보다. 근데도 하나 사놓을 걸 그랬나? 살 빼서 입으면 되니까.
아무튼 이게 너무 예쁘고 하늘 색깔도 예쁜데 저는 검은 색깔을 샀습니다. 하늘 색깔도 예쁘긴 예뻐요. 똑같은데 컬러만 달라요. 언박싱 해보고 요거 검은 색깔 예쁘면 하늘 색깔 사야 되겠다. 미리 담아놨어요. 언박싱 하기 전에 미리 담아놓고 언박싱 보고 괜찮으면 추가 구매. <laughs> 제 스타일입니다. 이제 유는 이만큼 보고 담아놓은 애를 보겠습니다. 위시 리스트에서 볼게요. 제가 주문한 게 어, 요거 다이아몬드 니트 자켓 요걸 샀거든요. 아까 밑에는 안 나왔죠? 그리고 요거 자수 케이블 니트 티셔츠 요거 샀습니다. 요거 자수의 하늘 색깔 있고 꽃무늬 요 주황 색깔 꽃들이 들어가 있어요. 팔이 약간 조금 붕붕하게 해서 좀 길긴 한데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플라워 케이블 니트 프릴 가디건 너무 그냥 딱 보자마자 봄이죠. 프릴 있고 니트고 꽈배기고 아까 그 약간 하늘 색깔이랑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의 결이 좀 비슷합니다. 아, 요거 비즈 bucket hat 요거 갖고 버킷 백 이거 갖고 싶은데 이거 없어. 이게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갖고 싶은데 없더라고. 얘는. 어, 얘는 뭐 없던데 그냥 아예 coming soon 하더만은 없네. 혹시 요거 하트 요거 버킷 비즈 버킷 백 사신 분 있으시면 자랑해주세요. 대리만족이라도 하게. 아무튼 저는 요렇게 구매를 다 해놓은 상태고요. 택배가 지금 이제 딱 하나 남았거든요, 올게. 그래서 하나 오면은 빨리 제가 언박싱 영상을 찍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